안녕하세요. 침대에 누워서 사용할 수 있는 노트북 거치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제품은요, 색상은 두 가지입니다. 검정색과 이거 스테인리스색. 재질은 판매자 말로는 스테인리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밑판은 강화유리예요. 그리고 밑에 로라가 4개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플라스틱입니다. 여기에다가 노트북 냉각 효과를 줄 수 있는 선풍기 같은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키보드를 놔두는 겁니다. 만약에 그냥 노트북만 조립해서 사용하시겠으면 이거 키보드 이 부분을 조립하지 마시고 그냥 빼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이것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키보드가 필요하다 그러면 같이 조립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모두 조립을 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조립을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세부사항, 스테인리스, 그리고 높이 조절할 때 이거를 풀어서 높이고 줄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 부분 기둥 길이는 최대 90cm라고 합니다. 지금 이 밑에 보시면, 잠시만, 이거 기둥 말고 먼저 노트북을 어떻게 고정하는가 이렇게 알아보겠습니다. 노트북은 찍찍이로 고정을 합니다. 요즘에 찍찍이 보시면 한쪽은 접착 효과가 있는 것이고 한쪽은 찍찍이를 붙일 수 있는 거거든요. 예, 노트북에다가 원형 찍찍이를 이렇게 붙이고 뒤에 접착 효과 있는 찍찍이를 붙이고, 그리고 여기에는 노트북 거치대에다가 길게 찍찍이를 붙인 다음에 이 노트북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최대 높이가 1230입니다. 최대 높이. 그리고 최소 높이가 890. 그리고 여기 길이는 우리가 침대에서 사용하려면 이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침대 밑으로 들어가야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600mm입니다. 60cm, 그러니까 60cm겠죠. 그리고 이것은 키보드예요. 키보드 사용하시겠으면 사용하시고, 키보드 이거 높이는 830, 최고 830, 최저 530까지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높낮이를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로라, 그리고 이거 면적, 이거 뭐 밑판 면적이 뭐 가로는 400, 길이는 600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바닥 로라부터 저 밑판까지 높이가 70cm입니다. 70cm. 지금 이것은 한 종류고요. 이것 말고 또 한 종류가 있습니다. 다른 종류 제가 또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총 무게가 12kg 정도 됩니다. 꽤나 무겁습니다. 이거 수입하려면 통관할 때 이거 운송비도 꽤 나올 거예요. 12kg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이렇게 생긴 제품입니다. 이 밑에 부분을 침대 밑에다가 집어넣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최대 높이가 90입니다. 90. 그리고 이 가로 길이가 40이에요. 40. 그리고 여기 검정색 보이시죠? 이것은 360도를 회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트북을 장착한 후에 360도를 회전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360도 회전, 그리고 이 기둥, 뭐랄까, 가로된 기둥도 이렇게 밀고 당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360도로 다 회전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 부위 보면요, 다 회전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마우스 놔두는 곳. 이것도 다 조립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필요 없으시면 사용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우스 받침대 없는, 그러니까 마우스 받침대 없는 이것만 있는, 이 제품만 있는 상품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재질은 판매자 말로는 스테인리스라고 하는데 확실히 스테인리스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도금을 하지 않았을까 예상을 해요. 왜냐면 <laughs> 실제 물건을 받아봐야 저희들도 알기 때문에 그분들이 스테인리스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물건을 만져보지를 안 해가지고. 그리고 이 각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360도가 다 가능합니다. 지금 누워서 이렇게 노트북을 보고 있는 장면이죠. 그리고 옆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그리고 이것도 누워서 볼 수 있는 장면. 그리고 아까 길이가, 그러니까 가로 길이가 40이라고 했었잖아요. 제가 판매자한테 물어보니까 연결할 수 있는 봉이 또 있다고 합니다. 이 가로 돼 있는 것이 연장해서 총 100cm, 원래는 40에서 60cm를 더 추가 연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도 기둥이 보이시죠? 이 기둥도 이렇게 추가 주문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 기둥 높이는 60cm입니다. 60cm. 지금 이쪽 기둥은요 90cm고요. 90cm. 그리고 이게 여기 보시면 저 회전하는 곳이거든요. 노트북 받침대를 여기에다가 고정을 해서 이렇게 360도를 돌릴 수 있습니다. 네.
이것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장면이고요. 이것도 이렇게 연결봉을 연결을 해서 이렇게 만약에 길게 사용하시겠다고 하면, 그러니까 가로되어 있는 봉을 길게 사용하시겠다 하면 필수적으로 이 받침대가 있어야 됩니다. 왜냐? 이 너무 길면요 안정적이지 못하거든요. 흔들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뭐가 있어야 흔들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중심이 잡힙니다. 만약에 이쪽 무게가 가벼운데 우리 노트북을 여기다가 달았을 경우에는 중심이 넘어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길게 사용하시겠으면요, 이쪽에다가 기둥을 하나 받쳐줘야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연결 부위가 있으니까 받쳐준 다음에 풀을 때도 뭐 쉽게 풀린다고 해요. 이렇게 조립했다가 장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판매자분이. 그리고 노트북 받침대, 이것은 알루미늄이라고 해요. 구멍이 송송 뚫린 알루미늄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검정색이 보이시죠? 이것이 노트북을 고정할 수 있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장치예요. 그리고 그 구멍이 송송 뚫렸으니까 원하는 위치에다가, 노트북에 맞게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걸 조립을 해서 고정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맞다. 그리고 이 지금 보이는 기본 사이즈는, 노트북 받침대 기본 사이즈는 15인치까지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노트북 15인치까지만. 만약에 노트북이 15인치 이상이다 그러면 또 따로 옵션을 추가하면 더 큰 노트북 받침대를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설명 여기까지입니다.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문의주세요. 네, 감사합니다.